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신경검사실입니다. 지금부터 근전도 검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근전도 검사란 신경과 근육에서 발생하는 전기적 활동을 측정 분석하는 검사입니다. 신경 또는 근육 질환을 진단하고 병변의 위치, 손상 정도, 경과 관찰, 예후 판단에도 도움을 줍니다. 검사 전 금식과 같은 특별한 준비는 필요하지 않지만 혈액 응고에 영향을 미치는 와파린 계열의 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검사 전에 미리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또 얼굴이나 몸에 전극을 부착해야 하기 때문에 검사 당일 화장을 하거나 바디로션, 오일, 핸드크림 등의 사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신경이 손상되고 최소 2주가 지나야 검사상으로 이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증상이 생기고 2주가 지나지 않은 경우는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는 항목에 따라 약 20분에서 길게는 2시간 정도 이어지기 때문에 검사 전에 미리 화장실에 다녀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전도 검사는 처방에 따라 하나 또는 여러 개의 검사를 중복 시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침 근전도 검사는 얇은 바늘을 팔, 다리 또는 목이나 허리 등의 근육에 삽입해 근섬유로부터 나오는 전기적 활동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바늘이 몸에 들어갈 때 따끔거리는 정도의 통증이 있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신경전도 검사입니다. 전극을 붙인 후 자극기로 전기적 자극을 주었을 때 나타나는 신경의 반응을 보는 검사로 말초신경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반복신경 자극 검사는 운동신경을 반복적으로 자극해 이에 따른 반응을 평가합니다. 힘이 빠지고 눈꺼풀이 처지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 현상이 주로 나타나는 중증 근무력증 진단에 유용한 검사로 얼굴, 어깨, 팔 부위에서 검사를 시행합니다. 네 번째는 순목 반사 검사입니다. 안면신경마비나 안면경련, 3차 신경통의 진단을 위해 시행하는데 얼굴에 전극을 붙이고 전기 자극을 주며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신경기능 검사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기능을 평가해 수치화하는 검사입니다. 원인 불명의 어지럼증이나 실신, 파킨슨병 등 자율신경계 이상의 진단이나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시행합니다. 자율신경기능 검사는 다른 검사와 달리 심전도와 맥박을 관찰하기 위해 가슴에는 전극을, 팔목과 손가락에는 혈압 커프를 부착하고 진행합니다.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과호흡을 하고 일어설 때 혈압과 맥박의 변화 등을 관찰하게 됩니다.
검사 과정에서 실신, 혈압 변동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지만 전문 의료진에게 신속한 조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율신경기능 검사의 경우에는 추가로 검사 4시간 전부터 흡연이나 카페인이 함유된 음식 섭취를 피해야 하고 몸에 꽉 끼는 옷을 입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부정맥이 있는 경우에는 일부 검사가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검사 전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전도 검사 후에는 특별한 주의사항이 없습니다. 다만 침근전도 검사를 한 경우에는 바늘 삽입 부위에 통증과 멍이 2, 3일 정도 지속될 수 있지만 점차 없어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검사 후 가벼운 샤워는 가능하지만 감염 예방을 위해 검사 당일 사우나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근전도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신경검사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